야식은 Feel right. Left가 아니라고 얘기했죠. 간단하게 계란말이 했는데 망했습니다. 망하는 겁니다. 대충 먹으면 되지 않겠습니까? 아씨, 잘못 말았어. 아, 오른손으로 말아야 되는데 왼손으로 말았어요. <laughs> 그냥 그런 말입니다. 지가 볼 적으로는요, 거시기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라고 하는 건지 다소 잘 모르겠습니다. 된장. 장실은 갔다 왔습니다. 막힐 뻔 했습니다. 그래야 먹어야죠. 이제 밤이 됐는데도 덥습니다. 아, 계란값도 비싼데. 계란말이를 보아하니 아리가 생각나네요. 우리 뿅아리, 뿅아리 귀엽습니다. 아다. 이게 톳나물 남은 거 붙였더니 안 말려요. 너무 많이 넣어서. 톳나물 이거 수잘데기가 많네요. 다 그런 겁니다. 아, 진짜 더럽게 덥네. 아. 자, 덥습니다. 자, 덥습니다. 뭘 덮어? 이불 덮지 말고요. 그냥 덥다고요.